안녕하세요, 루나아빠입니다. 제가 브섭을 계속 만들어내어서 공유를 하는데요. 전에 올린 브섭 공유 동영상 링크들을 설명란에 적어 놓겠습니다. 이번에는 비마을, 트레이닝 플레이스, 포레스트 오브 엠버, 그리고 Dawn, 아카츠키 베이스 4개를 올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다른 지역의 브섭들을 코드로 공유할게요. 시간대별로 설명란에 적어 놓겠습니다. 파란색인 분초를 누르면 해당 마을 브섭 코드로 넘어갑니다. 비마을입니다. 트레이닝 플레이스입니다. 포레스트 오브 엠버입니다. Dawn 아카츠키 베이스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